안녕하세요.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아, 이 카메라를 두 번 찍네. <laughs> 웃기게. 영상도 좀 괜찮을 거예요. 제가 2년 전에 짜프로를 있었는데, 이 짜프로를 이 떨어뜨리면 보호한다고 방수 케이스 있잖아요. 그걸 껴놨더니 녹음이 안 돼. 그래서 지금은 편하게 아예 그 케이스 잡아주는 거 있어서 그걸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좀 요즘에 이거 머릿속에서 막 잡생각이 너무 많이 나니까 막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낫겠지, 어떻게 하면 좋겠지, 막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막 있으니까 일이 안 되네. <laughs> 오늘은 엠보싱 천장 위에 입혀놨고요. 앞에 A-필러는 입혀놨고, 배선 그 외등하고 실내등하고 맥스팬 케이블 연결해놨고요. 그리고 계기판 어느 정도 해놨고, 정비하는 3일만 거기다가 안 썼으면은 벌써 배터리 작업까지는 평탄까지는 다 완료를 해놨을 텐데, 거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서 그게 파이가 돼버렸어요. 그게 조금 그게 좀 서운해. <laughs> 서운할 순 없지. 오늘은 작업한 거 영상으로 얼른 보여드리고 빨리 마무리하고 잠을 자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 좀 이따 안 뵈도 되지 않나? 그냥 고프로로 바로 촬영하면 되지 않나? 그냥 촬영할게요. 지금 고프로니까. <laughs> 야, 사무실 진짜 개판이죠 아주. 야, 이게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이런 난리는 아니야. <laughs> 예. 아까 전에 손님 오셔가지고 또 저것도 좀 했거든요. 수리 좀 뭐 좀 해달라 그래서 작업은 요렇게 했습니다. 저기 제 거 작업등 있어가지고 실내에 엠보싱 작업했고요. 오늘 계기판 이거 컨트롤 패널 스위치 이거 해놓고 요거 하고 맥스팬 대고 실내등하고 외등 달아놨고요. 내일 아마 전선 작업하고 요쪽 에어컨 라인 작업을 미리 잡아놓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그때 어차피 에어컨은 나중에 작업을 해도 되니까 이쪽에서만 라인만 들어가면 되니까 우선 마무리를 해놓고 에어컨은 마지막에 다는 걸로 할게요. 오늘도 고생하셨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쉬어야지. 그럼 마지막 마무리를 좀 할게요. 들어가서 해야지. 이제는 영상을 안 끊고 할래. <laughs> 짜프로가 있으니까. 짜프로를 잘못 세팅하는 바람에 두 번이나 했네. 그러면은 잠시만요. 세팅을 하고, 야, 자, 한 번에 가자.
내일은 전선 좀 사오고 하면은 내일 얼추 뭐 이것저것 해서 마무리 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너무 힘들었고 요즘에 계속 이게 잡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일찍 씻고 잘게요. 일찍 씻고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잘게요. 그러면 오늘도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덕컴퍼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이젠 따뜻한 봄이 올 거예요. 봄이 오면은 캠핑이 대세죠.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